어떡해! <laughs> 아, 그럼 전 약속한 대로 이번 판을 막판으로 하고 전 먼저 가볼게요. <laughs> 아, 이 언니도 참 영업 비밀을 설명이 안 되면? 오케이. 그러니까 언니가 습관이 있어요, 습관이. 아, 이게 졸라 무서운 거거든, 이게. 봐요. 자, 히든이 들어왔다. 그러면 족보를 노리면 그때부터 카드를 존나 쪼아서 봐. 이게 개패일 때 쪼는 거랑 좀 다르거든? 근데 씨발 히든에서 백이 났다. 씨발 이거 no made 뻥카로 가야 된다. 그러면 언니가 이제부터 bluffing할 준비를 해요. 어떻게? 이렇게. 카드를 막 한 장 한 장씩 엄청 가지런하게 놔요. <laughs> 근데 언니가 메이드가 되면 이렇게 카드를 좀 흐트러 놔요. 나 뻥카다. 이렇게 막 다 티네. <laughs> 아니 이게 너무 일정하니까. 그리고 결정적으로 언니는 리듬이 달라요, 리듬이. 빠따치는 리듬이. 언니가 메이드가 되면 야, 너 콜해봐. 하나, 둘, 셋, 콜. <laughs> 이렇게. 아니 근데 이게 뻥카일 때는 뭐 하나, 둘, 셋, 콜. 막 이렇게 반박자씩 빠르거나 아니면 하나, 둘, 셋, 콜! 막 <laughs> 이렇게 반박자씩 느리더라고. 맞지? 맞지? 아이고 어떡해. 설명 좀 되셨어? <laughs> 아, 그러면 전 약속이 좀 늦어가지고 먼저 가볼게요. <laughs> 아, 뭐 이건 뽀찌들 하시고요. <laughs> 와, 언니, 내가 하나하나 다 설명해줬을까?